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꽃 모양 수세미도 되고 티코트로 뜨실 경우에는 이렇게 색깔만 다르게 하면 완전히 다른 느낌의 티코트가 되는 수세미 그리고 티코트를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달라 보이지만은 뜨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색깔만 다르게 했을 뿐이고요. 색깔을 어떻게 하는지는 전체적으로 설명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가 주가 됩니다. 한길긴뜨기가 주가 돼서 원형뜨기로 시작을 하고요. 한길긴뜨기로 하면서 늘려갈 겁니다. 코수를 늘려가는데 두 가지가 똑같은 방법으로 뜬 건데 그 단마다 색깔을 실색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달라진 거거든요. 이 티코트처럼 생긴 지금 고리를 안 만들어줘서 티코트처럼 보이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틀리게, 세 번째까지 틀리게 했고 네 번째와 두 번째 색깔을 똑같이 했습니다. 연결해주는 부분을 똑같이 해서 떴고요. 마지막은 또 색깔을 다르게 했고요. 지금 꽃 모양으로 보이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단은 색깔 녹색으로 하고 두 번째, 세 번째 단을 같은 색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에서 이 꽃 모양을 제대로 보여주는 선을 만들어 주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색깔을 다르게 해주셔야지만이 이 꽃 모양이 나옵니다. 두 번째, 세 번째는 또 동일한 색깔로 떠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또 다른 색으로 떠봤습니다. 제가 떠나갈 거는 편하게 보실 수 있는 실이니까 이 실로 제가 떠나가고요. 모양이 이거를 원하실 경우에는 제가 뜨는 방식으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 꽃 모양을 원하실 경우에는 두 번째, 세 번째 단에서 같은 색을 해주시고 네 번째 단에서 조금 진한 색으로 표시를 할 수 있는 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꽃잎은 조금 연한 색 하는 게 더 잘 띄겠죠. 반대로 하셔도 되고요. 그럼 꽃 모양 수세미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뜨기 시작코는 사슬뜨기 5개로 시작을 합니다. 사슬뜨기 5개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줍니다. 한길긴뜨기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각 단의 기둥코는 사슬뜨기 3개로 들어갑니다. 사슬뜨기 3개로 이제 기둥코를 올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둘, 셋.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하는데요. 이 끝에 있는 실도 함께 고리 모양으로 해서 넣어주면은 이제 실 처리가 필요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번. 첫 번째 기둥코 있는 데만 한길긴뜨기가 한 번이고요. 그 다음부터는 한길긴뜨기를 두 번 해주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두 번, 사슬뜨기 한 번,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면 됩니다. 한길긴뜨기 두 번 해야 되니까 한 번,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두 번, 한 번, 두 번, 사슬뜨기 한 번. 이렇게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을 8번 반복합니다. 지금 이제 3번 했으니까 5번 반복 더 하면 됩니다. 뜨다 보면은 이 뜨는 곳이 점점 좁아집니다. 그럴 때는 기둥코 있는 곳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밑에 있는 부분을 당겨주면 점점 늘어나서 뜰 수 있는 부분이 생기거든요. 이 당겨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8번까지 했고 사슬뜨기 한 번이 남았습니다. 사슬뜨기 한 번으로 끝이 나고요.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는데 이때 실을 교체해 줍니다. 실 교체할 때는 새로운 실의 끝을 처음 실을 첫 코를 만들듯이 잡고 편물을 올려줍니다. 실은 조금 넉넉하게 놔두고요. 그런 후 기존 실이 아닌 새로운 실을 끌어냅니다. 그리고 이 뒤에 실은 나중에 처리를 하면 되니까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다시 두 번째 단은 기둥코 다시 3개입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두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가 두 번, 사슬뜨기가 한 번, 한길긴뜨기 두 번으로 계속 떠나갈 거고요. 넣는 코는 아까 사슬뜨기 한 코에 넣을 겁니다. 처음은 기둥코기 때문에 기둥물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한 번, 다음에 한길긴뜨기를 동일한 곳에 넣고 두 번을 더해줍니다. 한 번, 두 번. 그리고 다음 이제 한길긴뜨기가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넘어가고 사슬뜨기 한 곳 구멍을 찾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앞서 한 것처럼 한길긴뜨기 두 번, 사슬뜨기 한 번, 한길긴뜨기 두 번을 해줍니다. 한길긴뜨기 한 번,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 한 번, 다시 한길긴뜨기를 두 번, 한 번, 두 번, 그리고 다시 사슬뜨기를 찾습니다. 한길긴뜨기 두 개 한 다음이 사슬뜨기겠죠. 여기에 동일하게 계속 반복을 해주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떠주었고요. 기둥코 가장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는데 교체실로 잡고 빼뜨기를 해주세요. 실을 교체해야 합니다. 그리고 실을 저는 다 끊어주고 좀 넉넉하게 놔두고 끊어주었거든요. 불편하실 경우는 끊어주셔도 됩니다. 이번 단을 잠깐 설명하면은 밑에 단이 한길긴뜨기 2개, 사슬뜨기 1번, 한길긴뜨기 2개 해서 이렇게 5코가 있습니다. 이쪽은 기둥코가 있어서 조금 설명하기 불편하니까 이쪽 코로 설명을 좀 할게요. 이렇게 하나, 둘, 사슬뜨기 하나, 하나, 둘 있는데 이번 코에서는 이 끝코에는 뜨지 않고 가운데 3개만 뜰 겁니다. 한길긴뜨기를 두 번째 한길긴뜨기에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에는 세 번, 그리고 이 세 번째 한길긴뜨기에는 한길긴뜨기 두 번, 이렇게 반복을 할 겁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기둥코가 있어서 기둥코를 바로 올려주면은 기둥코 위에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한 칸을 옆으로 짧은뜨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둥코를 따로 만들지 않고요. 바로 옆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기둥코를 올려줄게요. 짧은뜨기를 하나 했기 때문에 두 개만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를 해주고요. 사슬뜨기에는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다음 한길긴뜨기에는 한길긴뜨기를 두 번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그러면은 총 7번을 한길긴뜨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옆으로 이동해서 첫 번째와 끝에는 안 하고 한길긴뜨기에는 각각 두 번, 사슬뜨기에는 세 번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를 처음 코에는 안 하고 여기에서도 끝코는 넘어가고 여기 다음에 이제 세트로 돼 있는 처음은 넘어가고 두 번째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한 번, 두 번, 그리고 사슬뜨기를 한 곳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첫 번째 한길긴뜨기에 넣어서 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고요. 두 개를 걸쳐서 두 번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이렇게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떠주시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떴습니다. 처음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는데 저는 다음 단은 이 두 번째 단이랑 짧은뜨기로 연결, 짧은 긴뜨기를 해서 연결을 할 거라서 여기 있는 색이랑 좀 맞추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에 쓰였던 실을 다시 잡고 빼뜨기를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계속 짧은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기둥코 하나만 세워주겠습니다. 다음 코에 넣어서 짧은뜨기, 짧은뜨기 계속 해나가고요. 이제 이 코에 왔을 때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코를 어디에 집어넣냐? 이 지금 사이에 넣는 것이 아니라 밑에 있는 두 번째 단에 이 사이에 넣어서 실을 걸어옵니다.
실을 걸어서 쭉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한길긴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코에 넣어서 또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계속 짧은뜨기 쭉 해나갑니다. 그리고 다시 구멍이 나왔을 경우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옆에 코가 아닌 그 밑단의 코에 넣어서 실을 걸어서 쭉 당겨주세요. 이때 천이 울지 않도록 충분히 천을 잡아 당겨주시고요. 한길긴뜨기 해줍니다. 이렇게 그 밑에 있는 세트가 끝날 때마다 한길긴뜨기를 밑단에서 올려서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까지 떠주었습니다. 마지막까지 뜬 후 첫 번째 시작했던 코에 집어넣고 빼뜨기를 해주는데 마지막으로 교체할 실을 잡아주세요. 그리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도 한길긴뜨기가 계속됩니다. 사슬뜨기 3개로 기둥을 올려주시고 그 다음부터는 한길긴뜨기를 쭉 해주는데 여기에서 한길긴뜨기를 4번 하고 다섯 번째는 한길긴뜨기를 2번 하면서 사슬뜨기까지 한번 할 겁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길긴뜨기 사슬 기둥 옆에 한길긴뜨기를 한번 하고요. 사슬뜨기까지 4번을 해줍니다. 사슬 기둥코까지 4번이니까 2번, 3번, 4번. 그리고 다음 코는 한길긴뜨기를 한번 하고 사슬뜨기 한번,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한번, 그리고 다음으로 쭉 한길긴뜨기를 7번 해줍니다. 한 번, 7번. 그리고 여덟 번째는 다시 한길긴뜨기 한번, 사슬뜨기 한번, 다시 똑같은 곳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다시 한번. 그리고 나서 7번을 또 쭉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7번. 다음은 한길긴뜨기 한 번, 사슬뜨기 한 번, 다시 한길긴뜨기를 한 번. 이렇게 반복해줘서 끝까지 가면은 이제 편물이 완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넣어준 다음 기둥코 끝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일반 실로 떴을 때는 티매트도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수세미 실이 아닌 일반 실로 떠서 티매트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수세미 실을 뜨면은 또 다른 느낌이니까 수세미 실로 떠서 수세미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고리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는 사슬뜨기로 원하는 크기만큼 사슬을 떠주시면 되는데 저는 14개를 좋아해서 14개를 하는데 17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크기를 크게 아니면 작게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숫자를 셀 필요 없이 쭉 그냥 떠나가다가 사용하실 때 어느 정도 크기로 사용하시는지 본인이 아실 거예요. 그때 크기가 됐다 싶을 때 사슬뜨기 시작 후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뒤를 보면은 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실 처리를 다 해주셔야 되는데 하나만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단 여기에 넣으면 가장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위에서 밑으로 좀 내려줍니다. 내릴 때도 그냥 바로 내리지 말고요. 고리나 한길긴뜨기에 기둥 이렇게 안 보이게 내려주세요. 코를 좀 집어넣어서 자연스럽게 내려주시면 좋습니다. 내려준 후 밑에까지 왔다 싶을 때 이제 이쪽으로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실이 이쪽으로 나와서 쭉 밑에 단에 넣어주면은 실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편물을 충분히 모양을 잡은 후에 끊어주시면 됩니다. 다른 이제 실들도 동일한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뜬 수세미에 수세미 실로 뜬 모습입니다. 같은 모양인데 코바늘의 크기에 따라서도 이렇게 수세미의 크기가 달라집니다. 크기가 클수록 좀 더 얇아지고 작을수록 좀 단단하면서 두꺼워집니다. 코바늘의 크기에 따라서도 이렇게 달라지니까 크기도 달라지고 편물의 두께 그리고 느낌도 확실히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다양하게 코바늘을 이용해서 또 뜨셔도 또 다른 느낌이 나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티매트 그리고 꽃무늬 수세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